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이영권 교수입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이제 꿈을 아, 목표랑 혼동을 하면서 실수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오늘은 아, 제가 꿈과 아, 목표에 대한 아, 차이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이것을 어떻게 극복을 해나가느냐 하는 것들에 대한 것을 시리즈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할까 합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꿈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아예 꿈조차 없는 사람도 있죠. 일단 꿈을 꾸는 것이 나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분명하게 꿈이라는 것은 상당히 우리들의 미래에 대해서 자기 나름대로 상상의 날개를 펼쳐보기도 하고 어, 나름대로 난 이 방향으로 가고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는다는 자체는 당연히 아주 상당히 훌륭한 일이죠. 그런데 대개 꿈이 구십 퍼센트 아니 구십구 퍼센트가 개꿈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경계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초등학교나 어렸던, 어렸던 시절에 꿈을 갖고 계셨던 대로 한번 돌아가 보실까요? 여러분들께서 꿈을 거의 다 갖고 계셨을 텐데 현재 지금 여러분들의 연령층이 어디에 머무르고 계신지 모르지만 그 꿈을 이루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아마 본인 나름대로 굉장히 본인을 많이 칭찬하셔야 되리라고 봅니다. 그 확률이 너무나 낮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꿈이 왜 이렇게 이루어지지는 않는 것일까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 흔히들 dreams come true, 꿈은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들 하는데, 예, 저는 어, 모 방송국에 나가서도 아주 중요한 생방송 때나 또는 녹화 방송 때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꿈은 누구에게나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꿈은 이루려고 분명히 그 꿈을 목표화시켜서 이루려는 전략적인 대안을 제시하고 실행 계획을 세워서 하나하나 빡세나게 실행으로 옮기는 사람에 의해서만 이루어진다, 이런 뜻입니다. 아, 쉽게 말씀드리면은 꿈을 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꿈을 이루려는 노력을 해야 되는 목표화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뜻입니다. 이때 목표라는 건 영어로 골이라고 그러고요. 목표 설정은 영어로 다 골 세팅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목표라는 걸 한자로 다 표시해 보면은 눈목자에다가 표식할 때 표자를 씁니다. 그 얘기는 눈으로 보인다는 뜻입니다. 이 꿈은 눈에 보이지를 않지요. 예, 근데 골은, 즉 목표는 눈에 일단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히말라야 산을 올라가 보겠다라고 그냥 잠자리에 두루누워서 생각만 하면 이건 개꿈이 될 가능성이 높죠. 근데 히말라야 앞에나 또는 히말라야 사진을 보고 또 히말라야에 대한 여러 것들을 직접 보면서 아, 저기는 높이가 얼마나 되고 거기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를 올라가려면 어떤 코스들이 있었구나 하는 것들에 대한 거를 염두에 둬가면서 그거를 쳐다볼 때 그게 바로 가시화되고 그것이 바로 헛된 꿈에서 바로 만져질 수 있는 목표화되는 아주 중요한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목표화 과정을 가져가지 않고 그대로 어렸을 때부터 막연히 난 대통령 되고 싶어요. 또는 나는 아, 장군이 멋있어 보이네요. 어떤 사람은 뭐 경찰관이 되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는 전혀 그쪽하고 관계없는 방향으로 자기도 모르게 터덜터덜 걸어가고 있다가 뒤돌아보면서 아이쿠, 이건 내가 생각했던 길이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고 아이고 내가 걷던 게 전부 개꿈이었네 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목표를 분명하게 정하는 그것이 아, 여러분들이 좀 빠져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꿈과 목표의 중요한 차이는 꿈은 가시화가 되지 않은 거고요. 목표는 가시화시킨 겁니다. 따라서 성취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손으로 쭉 뻗으면은 뭔가 닿을 듯 말 듯한 상태에 있는 것, 그리고 achievable, 성취가 가능한 것, 이런 것들을 우리는 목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하는 것을 분명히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오늘 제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 꿈은 나중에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데 분명한 목표가 없으시다면 지금 이 순간만이라도 아, 내가 지금 꿈을 꾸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되겠구나. 분명히 가시화시키는 목표라는 게 부족, 생각을 분명히 다시 한번 정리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시게 되면 일단 여러분이 가는 방향에 큰 무리 없이 방향을 정하고 목표를 향해서 가는 본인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꿈과 목표는 전혀 다른 겁니다만 일단 목표가 성취되고 열심히 하다 보면 꿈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꿈을 지나치게 꾸무고 목표를 세우지 않으면 절대로 꿈마저도 개꿈이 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